우리 지역 자치단체장들을 만나 민선 팔 기 전반기 주요 성과와 후반기 계획을 들어보는 시간, 이번 순서는 화천군입니다. 최문순 화천군수는 아이 기르기 좋은 화천이라는 슬로건 아래 교육과 돌봄 문제에 힘써왔는데요. 남은 임기는 경제 활성화와 주거 정책에 집중해 누구나 살기 좋은 화천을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미니 인터뷰에서 최문순 화천군수를 만나봤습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고맙고 감사한 말씀부터 드리자면 저를 민선 육 기, 민선 칠 기, 민선 팔 기 삼선 군수로서 신뢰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우리 국민들에게 정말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생활에 힘들고 어려운 부분 해소에 많은 노력을 했고 또 지역경제 창출 분야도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물론 민선 육 기부터 쭉 이어온 아이 기르기 화천 만들기 프로젝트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이고요. 민선 칠 기부터 시작한 아이 돌봄 사업도 지난 이월 달에 우리 커뮤니티센터가 준공됨에 따라서 기본적인 골격을 갖췄고 현재 원활하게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민선 팔 기 들어서는 아이 기르기 좋은 화천 교육 문제, 또 아이 돌봄 문제, 플러스해서 주거정책이 됨으로써 명실공히 화천이 아이 기르기 뿐만 아니라 아이 돌봄 뿐만 아니라 집에 대한 문제도 없는 그러한 살기 좋은 화천 만들기인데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 커뮤니티센터는 뭐 성과라기보다도 평소에 저희 소신이었습니다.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이 부분은 이천십육 년부터 우리가 계획을 해서 하는데 사실상 그 건축 자금이 마련되지 않아갖고 사실상 머뭇거렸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행안부에서 백팔억을 지원을 받고 우리 군비 백팔억에서 이백십육억 갖고 십 년 만에 거의 준공되다시피 했었던 건물입니다. 금년에 특히 우리 화천군이 교육 특구로 지정돼서 삼 년간 백억 원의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의 운영에 큰 문제점은 없이 잘 해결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교육 부분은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쭉 이어져 오고 발전될 거기 때문에 우리 화천군을 위해서는 꼭 앞으로 지속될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화천은 수복돼서 이후서부터 접경지역으로서 군부대와 같이 윈인하며 살던 지역입니다. 근데 이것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국방 이점 공격에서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 이십칠 사단의 해체됨에 따라서 인구도 천오백 명 이상 확 줄었습니다. 우리 산외면 지역 같은 경우는 공황 상태에 머물렀어요. 그 대비하기 위해서 군부대 유휴부지에다 비행장인데 유휴부지에다가 산업단지를 만들고 대체 비행장을 조성합니다만은 일방적인 국방부의 일방적인 주장 때문에 이거 사실 진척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국회 가서 지역 출신 국회의원들하고 국방부 다시 협의해서 이제 원활한 해결책을 강구해서 추진 중에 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힘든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빨리 해결해서 빨리 산업단지가 만들어져서 어, 지역 경제도 고용 창출도 높이고 지역 경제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 오늘 내일이 일이 아니라 앞으로 백 년이 갈지 이백 년이 갈지 몰라요. 그리고 그동안에 일 년에 사백팔십억씩 손해보는 화천군민들은 감수하라는 얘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화천군민한테 어떤 양해나 이해를 돕는 액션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화천군은 뭐냐 그러면 화천 댐은 댐으로서 위험성도 갖추고 있고 또 발전소로서 기능이 아주 미약하고 화천군이 일 년에 사백팔십억 적자 보니 이에 대한 대안을 좀 같이 머리 맞대고 논의해보자 그런 논리입니다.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간과하지 않고 지역에 있는 주민들과 지역에 있는 사회단체와 화천군과 협의해서 화천군민들이 궁금하는 사항에 대해서 정부에서 풀어줄 수 있는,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남은 이 년은 민선 팔 기 이 년을 뭐 새로운 정책을 추진하기보다는 민선 육 기부터 추진하고 우리 군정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현재 마무리되지 못한 주거 문제라든지 국방 입장 공격에서 힘들어진 지역 경제 문제라든지 파크 골프의 산업을 또 활성화시킨다든지 산천어 축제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문제라든지 힘들고 힘들고 어려운 분들의 삶에 대한 대책, 농업인의 대책 이런 것들 총망라해서 그야말로 화천 국민들은 지금보다는 내일이 좀 나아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사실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